골프, 이는 단순한 게임이 아닌 경이로운 감정과 역사를 만드는 순간들의 집합체입니다. 오늘 우리는 천구백구십구 년 라이더컵에서 펼쳐진 골프 역사상 가장 드라마틱한 대역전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. 천구백구십구 년 매사추세츠의 브룩라인, 미국과 유럽의 최고 골퍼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. 유럽팀은 마지막 날 시작하기 전까지 십 대 육으로 앞서고 있었습니다. 승리는 거의 확실해 보였죠. 그러나 골프는 예측 불허의 스포츠입니다. 미국팀은 마지막 날 전례 없는 대역전을 시작합니다. 각 매치에서 하나씩 점점 점수를 만회해 나갔죠. 각 선수의 클러치 퍼트, 놀라운 샷, 그리고 눈물까지 모든 것이 이 대역전의 일부였습니다. 관중들의 함성은 더욱 커지고 전 세계의 시청자들은 이 역사적인 순간을 숨죽여 지켜보았습니다. 그리고 마침내 미국팀은 믿을 수 없는 대역전으로 라이더컵을 차지합니다. 십사 대 십삼의 최종 스코어로 골프 역사상 가장 기억에 남을 대역전 중 하나가 완성되었습니다. 이 순간은 단순히 승리 이상의 것을 의미했습니다. 이는 인내, 팀워크, 그리고 절대 포기하지 않는 정신을 상징했습니다. 천구백구십구 년 라이더컵은 모든 골퍼와 팬들에게 영감을 주는 이야기로 남아있습니다. 오늘 우리가 되새겨본 천구백구십구 라이더컵의 대역전은 골프가 단순한 스포츠를 넘어 진정한 인간 정신의 승리를 보여주는 무대임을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. 더 많은 영감을 주는 이야기를 위해 구독하세요.